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작가님?
정말 못 지냈어요.
왜요?
그림이 팔리면 5대5로 나눠요.
음.
아, 5대5로 정말
어. 아, 좋다.
좋다. 뭐야 그게.
음.
이렇게 열심히 그려봤자 5대5인데.
아, 이쁘다, 이거. 손맛이 진짜 살아있네. 이 그림은 대략 얼마를 생각하시나요?
아, 600 생각하고 있습니다.
600 정도?
600 해봤자 300이야.
아, 그러네. 절반이 날아가네. 그럼 그림 그리시면서 어떤 생계유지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괜찮으세요?
아니요.
그러면 안 팔리면 어떡해요, 그림이?
안 팔리면 예쁜 쓰레기가 되는 거지.
그림 쪽 오고 싶은 우리 인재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실까요?
그런 정신머리로 그림을 <laughs> 그린다는 것 자체가 나는 차라리 그냥 안 하고 그냥 공부하세요.
안 한,
다른 뭐.
아, 잘못 왔네. 다른 집인가 보네요. 아, 여기인 것 같아요. 작가님! 예. 안녕하세요. 집 좋네. 집이 굉장히 넓고 괜찮은데? 따뜻하네요. 밖엔 추운데. 자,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안 나갑니다.
그래서 안 나가시는구나.
네, 집 좋죠?
좋네. 와, 언제 이사하신 거예요? 그거 생각을 해야 돼?
11월.
<laughs> 그때보다 메이크업을 조금 더 세게 한 것 같긴 한데 보니까.
입술 좀 발랐죠?
아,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배고파하고 있었어요.
배고파하고 있었어요? 고로케랑 몇 개 사오긴 했거든요.
그렇게요?
예, 안 드시나?
아, 그렇게 안 먹는데.
다시 주세요.
네. 저를 등진 사람이 있는데
뭐 종교인이신가? 그분 만나러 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풀 메이크업을 하셨구나, 그분 보려고. 남자분이신가 봐요.
저 풀 메이크업은 아니고요.
아, 예.
그냥 입술 바르고 샤워를 했습니다.
아, 평소에 안 씻으셨고.
제가 그때 나오잖아요. 제가 잘 안 씻는 거.
아, 예. <laughs> 그건 안 나왔어요, 제가 편집해가지고.
아,
그러면 갔다 올까요?
네.
예. 아니, 날씨가 지금 영하 1도인데 이거 안 추우시겠어요?
아, 괜찮습니다.
아니, 열이 좀 많으신가? 한참 올라가야 되나요? 되게 힘든데. 산에 올라가는 거 아니죠? 절인가 설마?
아, 저 아니에요.
아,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작가님?
너무 정말 정말 못 지냈어요.
왜요? 우리 조회수도 잘 나왔잖아요.
그래서 잘 나왔더라고요. 예, 이제 자기 관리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잘 씻기.
잘 씻기.
아니, 잘 씻는 것 같은데 그때도 뭐 그렇게 막 냄새 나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
아, 전 냄새는 안 나요. 네.
아, 안 씻어도 냄새는 안 나는구나.
네.
그래서 안 씻는구만.
네.
좋은 거라면 좋은 거네요. 요즘에 좀 불경기라고 하는데 좀 괜찮나요, 우리 작가분들은?
아니요.
<laughs>
지금 시국이 말이 아닌데 지금.
예술계통이 굉장히 타격을 많이 받죠, 이럴 때.
그쵸. 심각합니다. 아우 씨발.
매나. <laughs> 아, 눈갱?
아, 전 빛이 너무 싫어요.
아, 빛이 너무 싫어요? 어쩐지 그 얼굴 스킨이 약간 뱀파이어 같아요.
타버릴 것 같아요. 네.
하얘가지고.
아, 저는 원래 네, 잘 안 나와요.
밖에서 나오지 않아서 그런 거구나. 햇빛을 보지 않아서. 햇빛을 많이 봐야 되지 않나요?
아!
<laughs> 자, 오랜만에 밖에 나오신 작가님을 보고 계십니다.
아! 아, 너무 눈이 부셔요.
아, <laughs> 뭐야?
저분 때문에. 저분이.
눈부셔.
동네에 저런 게 있냐? 네.
네, 그래서 이 주변 교회들이 다 작아요.
<laughs> 아, 저분 때문이에요? 교회가 작은 게?
이 애기도 있어요.
애기가 있네요.
근데 아무도 안 가져가요, 이거.
아, 그러네. 신기하네. <laughs> 어디다 가져라는 거야 대체? <laughs> 아무도 없는데?
아, 땡. <laughs> 땡.
가끔 여기 오는 거예요, 이렇게?
아, 가끔 가끔 와요.
무운을 빌러. 조금 보고 있으면 어때요?
예뻐요.
자, 알겠습니다. 보러 왔으니까 가시죠, 그럼 다시.
다시 집으로 가시죠.
예. 아우, 길이 좀 미끄럽네. 조심해야 되겠어. 자, 집에 돌아왔습니다. 작업하고 계셨어요? 어떤 거 하고 계셨어요?
저 그냥 있었어요.
그냥 있었어요? 이거 뭐예요? 오, 이건 뭘로 작업하신 건가요?
그림이잖아요. 오일 파스텔이죠?
야, 시간이 꽤 많이 걸렸을 것 같은데.
아니요, 이거 이틀 만에.
이틀 만에. 얼굴 너무 이쁘게 나왔다. 약간 본인이랑 닮은 것 같은데요? 자화상인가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 어떤 거를 표현하고 계신 건가요?
그냥 예쁜 거 그리고 싶었어요.
네, 이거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 그림의 운명은?
전시를 하려고 준비 중이에요.
그러면은 전시회를 한번 하면은 얼마나 들어요? 이게 돈이? 뭐 임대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 거 아니에요?
개인전을 할 수도 있고 단체전을 할 수도 있고 이제 초대를 해서 전시를 하는 거죠. 대관비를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그림이 팔리면 5대5로 나눠요.
아, 대관비, 대관비. 아, 그런 식이에요?
네.
나 몰랐어요.
아, 5대5로 정말
아, 좋다.
좋다.
잠깐 대관만 해줬는데 그걸 5대5 가진 건 조금 내가 봤을 때는
큐레이터 분들이 없는 갤러리들은 솔직히 5대5 하지 마세요. 뭐야 그게.
하긴 큐레이터가 있으면 이제 설명도 해줘야 되고 판매를 직접 진짜로 해주는 거니까 그건. 그럼 세금도 거기서 빼면은 진짜 남는 게 없겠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열심히 그려봤자 5대5인데 뭐 유행인가?
아, 약간 그런 추세인가 보네.
뭐 모르겠네.
전체적으로 지금.
신진 작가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걸지도 몰라요.
그때 전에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그림 그리려고 하시는 분들 그리지 말라고.
하지 마.
<laughs> 아, 그래도 뭐 본인은 그래도 하고 있잖아요.
그럴 줄 알고 이거밖에 못하니까.
아, 다른 건 없으니까.
전 공부도 안 했고.
알겠습니다. 아이고, 오니까는 또 이게 숙연해지네, 느낌이. 집 구경을 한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이는 걸. 얘 잘 안 쓰신단 말이에요.
죄송합니다. 자, 파스텔이랑 이런 거 있는 것 같고. 그 전 집보다 확실히 엄청 깔끔해진. 요리도 좀 해 먹으시나요?
여기서는 요리 해 먹어요.
그래요. 냉장고 그때 거의 그대로고.
네, 냉장고.
자, 오, 술이 별로 없네? 웬일이야?
술 안에 있는데요?
아, 술 안에, 아, <laughs> 안에 숨겨져 있었구나. 그래도 요리의 흔적이 있는 거 보니까 진짜인 것 같습니다. 요리를 해 드시네.
자연곳 집입니다.
잠만 자는군요.
네, 잠만 잡니다.
저거 어때? 요거를 좀 사고 싶었는데 한번 저도 체험 가능할까요? 누우면 돼요? 이렇게? 이거 머리 하는 건가요? 뭐,
조금 더 올라와 보세요. 어떠신가요?
뭔가 꼬집는 느낌? 아, 좀 다르긴 하네.
일어나세요 이제.
알겠습니다. 편하다. 네, 그 영상에 사람들이 쿨하다 막 이런 이야기를 많이 댓글로 남겨주셨더라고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저 쿨한 거 맞아요.
내가 봤을 때는 쿨하진 않은데 되게 이제 욕하고 약간 이런 거에서 약간 매력을 느끼지 않았을까.
쿨한 게 뭐지 근데?
그 내숭 없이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저 예쁘게 나오고 있죠?
<laughs> 글쎄요, 글쎄요.
예쁘게 나오고 있나요?
나온 것 같습니다. 아, 맞다. 우리 자기소개 안 했죠?
아,
<laughs> 언경 작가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언경 작가고요.
네.
그림 그립니다.
네.
그리고
<laughs>
전시 준비하고 있고
키는?
70.
키가 근데 더 커진 것 같아요. 내가 줄었나? <laughs> 아, 그래요?
아, 점점 작아지시는 것 같아요.
평소에 제 유튜브 보시나요 혹시?
제가 잘 안 보긴 하는데.
뭐 본다며.
근데 아, 봐.
<laughs> 아, 보는데 골목그림도 보시고?
그림 보죠.
작가님이 갑자기 나한테 골목그림 나가셨다고. 자기 무슨 작가가 무슨 골목그림을 나요?
제가 좀 망해가지고요.
아, 왜 망해? 뭘 망해요?
그냥 망한 것 같아요.
왜요?
인생은.
인생이 망했다. 그 정도는 괜찮아.
네. 정신적으로 좀 그렇고, 근데 많이 좋아지고 애쓰고 노력하고 정말
아, 그래요? 다행이다. 그때보다는 근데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변한 것 같아서 제 생각에는.
그때 망원보다는 좀 인간처럼 나오고 있잖아요.
원래 인간 같았어요.
아, 그래요?
아, 그럼 여기서 그리면은 좀 가루도 날리고 그러지 않나? 괜찮나요?
아니요, 괜찮아요. 여기도 베란다예요. 여기 그림이 엄청 많아요.
아, 그래요? 그림 그때 쌓아놓은 거 여기 있구나. 꽤 큰데?
엄청 커요.
축축하다 뭔가 여기. 근데 컴퓨터로도 작업을 좀 하시는 거예요?
제가 여기다가 이제 그림을 그리고
아, 수작업으로? 어우.
처음에 그림
아, 이쁘네요. 아, 이쁘다 이거. 손맛이 진짜 살아있네.
스캔을 이렇게 딱 하고 보정을 하죠.
네네. 아, 스캐너가 있구나 저기.
보정이 옮겨요.
포토샵을 쓰시는군요. 네. 감쪽 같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 자꾸 의자가 돌아가죠?
그러니까요. 여기 귀신 있나? 혹시 가위 눌리거나 그러지 않나요, 이 집?
아니요.
아, 그러진 않고.
네. 그냥 작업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네네. 기름 냄새는 안 나나요?
기름 냄새 맡아보실래요?
안 나는 것 같아 별로. 조금 나네. 많이 나진 않네요.
뭐 비염 있으세요? 이거 되게 심한데?
아, 네. 비염 있어요.
되게 심한데 이거?
<laughs> 아, 칠한 다음에 그 위에다가 오일을 바르는 거구나.
그렇죠. 왜, 잘 보세요.
전부 다 지금 오일이 지금 발라진 상태는 아니죠, 전체적으로 다.
예, 아니죠.
이 그림은 대략 얼마? 좀 짜증난다 나도. <laughs> 거기에 세금.
이게 뭐야 이게. 한국에서 하기 힘들어요. 이렇게 하면은 플라스틱처럼 딱딱하게 굳습니다.
아, 그러면은 다 한 번씩만 이렇게 문지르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디테일 같은 것도 잡아줘야 되나?
디테일 잡아줘야죠.
아, 또 여기서 잡아줘야 돼요?
네.
아, 여기 번짐 효과 이런 거 되게 이쁘다.
색연필로.
이게 색연필로 한 거예요?
네.
오, 너무 이쁜데 이거? 이게 디지털 작업에서는 이렇게 하기 힘드니까.
아, 아니니까.
지금 그림 그리시면서 어떤 생계유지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괜찮으세요?
아니요. 네.
300이 그래도 남긴 하잖아요, 이걸 팔면은. 근데 그게 판매가 계속 되는 게 아니고 한꺼번에 이렇게 쭈쭈쭉 팔리는 느낌인 걸까요?
네. 그러니까 다 팔리진 않고 그렇게 되기가 힘들고
다 팔진 않고. 그럼 그러면 안 팔리면 어떡해요, 그림이?
안 팔리면 예쁜 쓰레기가 되는 거지.
진짜로?
그리고 이제 보관을 해요. 팔릴 때까지 계속 이제 DP하고 출판하고.
음, 음, 그러면은 그림만 그려서는 조금 생계가 좀 힘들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저 학원 나가려고요.
학원?
강사하려고요.
하면서 부업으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빛 방향이나 이런 것들도 생각하면서 해야 되는 거죠?
그럼요.
음, 음,
근데 이거는 그냥 색깔 위주입니다.
색깔이 조금 더 위주.
네.
전에 그 제가 막 놀렸던 연어 회 초밥?
아, 안 팔렸는데요, 그거?
그거는 얼마에 팔렸어요? 그거 있어요, 그대로? 그 그림 되게 좋았는데.
사세요, 그럼. 어디가?
<coughs>
아니, 재테크를 그때 하라고 내가 분명히 말씀드렸을 텐데.
아, 그 맞아요, 맞아요.
아니, 그림을 사가지고 K옥션 뭐 그런 데다 막 올려가지고 막.
음, 그렇게 하는 분들이 많이 있나 보다. 맞죠?
저.
그래서 그림을 사서 수익을 내서 다른 사람에게 되팔고.
여기까지 할게요.
네, 힘들어 보이시네요.
아, 힘들어 보이는 게
이거를 하루에 몇 시간이나 그리시는 거예요, 그러면?
한 6시간?
6시간? 나머지 시간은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게임.
게임하는 거예요? 어떤 게임?
롤이요. 롤을 잘합니다. 롤 잘하고.
롤을 잘해요? 롤 하는 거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진짜?
음, 음,
그러면 이거 붓 바로바로 안 빨면 얘가 플라스틱처럼 굳어버려요.
음. 아, 그럼 못 쓰는 거예요?
오일이 못 써요. 붓이 얼만데.
그러니까 비싼 걸 텐데 이것도.
비싼 건 아니에요.
아, 청소를 가끔 이렇게 하시나 봐요.
네, 청소를 하는 것도 우울증에 도움이 된답니다.
음, 음. 아, 그런 것도 있어요?
네.
아, 우울증을 좀 겪고 계시나요?
네.
어쩌다가.
원래 인생이 원래 우울증 걸리려고 태어나는 거 아닌가요?
어, <laughs> 우울증 있으신 분들이 주변에 많긴 하죠.
원래 그림 그리는 분들은 우울증 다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인수님이 그때 막 머리카락 집에 많다고 막 졸라 놀렸잖아요.
눈치가 없었습니다, 제가. 이건 뭐예요?
마사지기 제일 세게 겨드랑이도 이렇게 합니다.
마사지기? <laughs> 왜 이렇게 웃기지? 아, 겨드랑이까지 보고 싶진 않은데. <laughs> 그림 쪽 오고 싶은 우리 인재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실까요?
그림을 그려야지.
아, 아까 하지 말라고 했는데.
아니, 그리고 싶으면 그림을 미친 듯이 그려야지.
어, 음,
미쳤다고 생각하세요, 그냥.
아, 음, 저도 그렇고, 음,
나 미쳤다. 저는 옛날에 그랬어요. 네, 다 미쳤었을걸?
대충 해야지라고 하신 분은 한 명도 없는 것 같아요.
절대 그러면 안 되고 있어서도 안 되고 그런 정신머리로 그림을 그린다는 것 자체가 나는 차라리 그냥 안 하고 그냥 공부하세요.
어, 음, 안 한,
다른 뭐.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걸 아직 못 찾고,
나는 그거 좀 이해가 안 가더라. 왜 구라를 치지?
어떤 구라?
그러니까 딱 보면 얼마나 그리는지 아는데 하루에 몇 시간 그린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린 거 보여달라고 하면은 없어, 그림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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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음,
그냥 딱 봐도 구란데. <laughs> 내가 이제 학생들 가르칠 때 과제를 줘. 크로키를 해와. 재밌잖아, 크로키. 그게 재밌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음,
재미없으면 어떻게 해. 그럼 못 해오잖아. 일단 겁나 뭐라 하고. 그래서 너 몇 장 해올 수 있어 라고.
그러면 한 장이요. 이러면 어떡해.
어, 맞아!
<laughs> 아, 그랬어?
그다음에 애니벅스라는 곳인데 거기를 내년부터는 제가 다니려고 해요.
음, 음,
독학도 왜 잘하는 줄 알아? 노력 안 한 척 하는 거예요.
아,
졸라 했어 그 사람들.
그래.
그러니까 갑자기 그렇게 늘었다고 말이 돼?
근데 재밌게 해서 그러지 않을까? 그 사람들은?
재밌고 재밌으니까 많이 하겠지.
그치. 그냥 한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게 많다고 생각 못 하는 거야. 아, 맞다. LOL 하신다는데 내가 만든 게임이 곧 나오거든요.
아, 게임?
네.
뭐야? 오빠 그림이네?
네.
섹시하네.
저의 몸을 보고 그렸습니다. 내 몸처럼 안 그렸죠.
아, 이게 어디가 당신 몸이야?
아니, 요게 여기 숨겨져 있다니까, 이 안에?
아, 내가 찢어야 되나?
<laughs> 다크 로맨스.
다크 로맨스 갈비와 독대를? 아, 갈바니 쓰다듬어 달래.
네. 쓰다듬어 주세요, 빨리.
뭐 어떻게 쓰다듬어?
네, 그렇게 <laughs> 쓰다듬으면 돼요.
이렇게 머리를 쓰다듬는다.
그렇지. 그러면 호감도가 올라갑니다.
이게 그림 보는 맛에 하는 느낌인데?
그렇지. 요거는 그림 보는 맛으로 하는 거죠.
저도 책 나왔어요.
책 나왔다고? 오.
제가 원안을 드리고 이제 만화 그리신 건데 호도라는 책이고 안쪽에 있는 그림은 제가 그린 게 아니고 마양신 작가가 그린 거고 제 그림이 있어요.
아. 호도. 아, 작가님 그리네.
그러니까 제 그림
아, 삽화처럼 들어가 있구나. 그러면 이거는 뭐 고료로 받는 거예요? 아니면 뭔가요?
이미 끝났습니다.
아, 그래요? 자, 포케가 와가지고 오늘은 좀 포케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
아이고, 그래요. 잘 먹겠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 다른 작가님이 나오셨는데 보니까는 인스타로 그림을 파시더라고요. 그 인스타 있으시죠?
네.
본문에 언경 작가님 인스타를 조금 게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이랑.
그러니까 DM을 주세요.
아, 그림 사고 싶으신 분들 인스타 가면은 다 있는 거죠, 거기에?
네, 그림들이 다 있으니까. 저 이 그림 좋아요. 혹시 판매됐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제가 다 답해드리니까 좋죠.
네. 네, 그렇죠. 반띵 안 해도 되고.
그것도 그렇고.
<laughs> 오래 걸리네요. 롤 켜지는 게.
게임이 문제가 아니라 제 컴퓨터가 문제겠죠.
<laughs> 겁나 느리잖아. 본인 아니에요? 본인 컴이 별로 안 좋잖아.
전 <laughs> 아니에요.
응?
아, 진짜 99%잖아.
한나절 걸릴 것 같은데요?
아이씨, 간첩이 내가 먼저 한다.
한 5분 만에 켜진 것 같은데?
내가 먼저 말한다. 어떤 저기 북한 사람 왜 안 나와?
<laughs> 뭐예요?
이거 안 들어왔네. 이거 봤어?
뭐야, 이긴 거야 그냥?
이긴 거지.
저기서 나가버렸어요? 탈주자 때문에 아무튼 이겼네요.
아니거든요? 제가 잘해서 제가 선제 망해버린 언작가.
<laughs> 아니요, 그렇진 않고. 이제 가시죠.
네.
다 이제 찍은 건 찍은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가세요.
아, 가야 돼요?
네.
깜깜해졌네요 벌써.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이제 돌아다닐 수 있나요?
네.
햇빛이 없으니까.
네, 네, 이제 돌아다닐 수 있죠.
하지만 추우니까 돌아다니지 마시고 집에 머무르고 계시죠. 차가 많이 다니네요. 저희 가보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안녕. 안녕.
연락할게요.
조심히 가요.
예.